퍼레이드 진진진은 퍼레이드와 진을 결합한 형태라고 할 수 있고요. 저희가 했던 활동들을 짧게 설명드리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기획하는 일, 만드는 일들을 해왔었어요. 그래서 뭐 진 만들기 워크숍이라든지 그다음에 혹은 언어라든가 한글을 모르시거나 이러시는 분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는 사운드진 워크숍이라든지 이런 활동들을 몇 년째 꾸준히 해왔고요. 그 활동들을 약간 좀 밖으로 나가서 해보는 것, 그것이 퍼레이드 진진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이라는 거는 약간 유통을 되게 간단하게 많이 하는 방식이 되게 중요한 매체라서 뭐 A4 용지를 그러니까 8분야를 해서 잘라서 차삭 접어가지고 만드는 되게 작은 진의 형태부터 시작해서 뭐 저희가 요번에 퍼레이드 진진진에서 했던 것처럼 뭐 입는 진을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피켓의 형태로 만들어서 들고 다닌다든지 아니면은 뭐 목소리를 내는 방식의 진을 만든다든지, 진의 형태는 뭔가 종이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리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가 어떤 것을 표현하고 싶은가에 따라서 형태가 매우 다양해지고 달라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일단은 그런 진 워크숍을 몇 차례, 몇 년 동안 해오면서 약간 거의 실내에서 조금 한다거나 그런 것들을 많이 축적된 게 있었어요. 근데 이런 축적된 것들을 조금 바깥으로 나가서 보여줄 수 있는 장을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좀 있었고, 그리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뭔가 같이 속도를 맞춰서 같이 움직여본다? 뭐 걸어본다는 행위가 또 진의 형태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같이 그렇게 뭔가 좀 대단한 건 아니지만 같이 자기가 만든 진을 직접 들고 거리로 나아가 보는, 그리고 사람들과 속도를 맞춰보는 그런 행사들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네.
휠체어부터 앞으로 나가고 뒤에서 천천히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멀지는 않아요. 30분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꾸준히 자기가 자신의 진을 만들어 오던 진스터분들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각자 자기가 가지고 이제 참여하러 오신 분도 있었고, 그 다음에 광장에서 거기에서 오셨다가 이 행사를 보고 참여하신 분도 있었고, 그리고 휠체어 타신 분들, 그리고 발달장애인 분들, 그리고 비장애인들, 그리고 친구의 친구들, 그리고 자기가 직접 만든 입는 진 같은 것들을 머리에 쓰고, 그리고 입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간단한 이제 소리 내는 장치들을 손에 하나씩 든다든지, 그리고 퍼레이드 진진진 깃발도 들고, 그렇게 해서 저희가 마로니에를 거쳐서 시작했고, 마로니에 앞에 되게 큰 길가가 있어서 저희가 인도를 이렇게 막 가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건너편에서도 많이 보이고, 지나가는 차들도 저희가 좀 많이 보였을 것 같고, 그렇게 가다가 이제 방통대 앞에서 각자 자기 이름을 부르는 되게 간단한 방식의 거를 해봤는데, 그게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해방감을 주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큰 소리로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한번 자기 이름을. 하나, 둘, 셋.
저라고 하면 백구라고 큰 소리를 지른다든지, 아니면 그냥 자기 이름이 아니래도 아! 라고 소리를 지른다든지, 그러니까 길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그렇게 크게 내보는 경험을 장애인뿐만 아니라 비장애인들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같이 뭔가 하나의 목소리는 아니, 그러니까 하나의 어구는 아니지만 자신의 목소리를 다 같이 외친다는 게 좀 되게 해방감 있는 경험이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마로니에 뒤편 쪽으로 이렇게 걸어 올라가가지고 가면서 저희 또 진스터들 중에는 또 흥이 많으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갑자기 뭐 저희가 시킨 것도 아닌데 노래 한 소절 하겠다. 그래서 뭐 내 나이가 어때서 막 부르고 우리가 같이 춤도 추고
오늘은 짜장 맛있게 먹은 게, 예, 오늘 마늘 무서 노래 신나게 한번 불럽시다. 내 나이가 어때서? 그리고 그래, 죄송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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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이 이러 있나요?
이 한 사람이 부르기 시작하니까 내가 부르겠다 나타나서 또 부르시기도 하고 그러면서 좀 되게 즐거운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아요.
내 나이가 정말 내 사랑.
저희가 어쨌든 루트를 간략하게 정하기는 했지만 약간 퍼레이드를 누가 이끈다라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동시적인 목소리들이 나오고 그게 조금 이제 서로 교차하고 그리고 어느 같이 어울리고 그랬던 퍼레이드였던 것 같아요. 저희가 뭐 올해는 퍼레이드 진진진이라는 어떤 형태를 가지고 했지만 저희한테는 이 퍼레이드 진진진이 올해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2019년뿐만 아니라 작년에도 거리를 나가지 않는 방식으로도 했었고 재작년에도 무언가를 했었고 그런 이제 진의 아카이브들이 쭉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것들을 저희가 그냥 저희 안에서만 가지고 있었고 그것들을 외부적으로 보여주는 일들을 하진 않았었는데 그것들을 조금 이제 외부 아카이브, 그러니까 온라인 아카이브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퍼레이드 ZZ info라는 이제 웹사이트 안에 이제 그런 것들을 꾸준히 업데이트할 예정이고요.
오늘 퍼레이드 진진진 끝마치겠습니다. 사진 찍겠습니다. 제가 퍼레이드 하면 진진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유, 내가 주관이. <laughs> 자, 퍼레이드 진진진.
뭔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시간과 장소에 대한 고민들을 계속 같이 가지고 갈 예정이고 그것들을 어떤 방식으로든 워크숍이 될 수도 있고 그게 전시가 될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그냥 어떤 캠페인 활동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방식으로도 계속해서 이어나갈 예정입니다.